자, 428번은 fx의 역함수가 gx인데 fx가 너무 기본형이라서 어지간하면 역함수 성질 쓰고 싶은데 얘는 바로 대답해 줄 수 있어. 그냥 gx는 3의 x제곱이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 얘가 3의 알파 제곱이 2란 얘기고 3의 베타 제곱이 7이란 얘기, 3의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을 물은 거지. 두 개 곱해서 얼마? 14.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야. 됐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막 어렵게 갈 필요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원래는 이런 문제 나오면 사실은 역함수의 성질 x에 막 바꾸는 거 써야 되는데 로그 3x 너무 손을 안 대놨잖아. 그래서 바로 그냥 역함수 얘기해 줄 수 있잖아. 그치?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라는 거야. 됐어요? 자, 그 다음에 33번 한번 봅시다. 33번. 난이도가 3중 이렇게 있네. 일단 우리 할 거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오, 일단은 아, 역함수는 아니다. 2의 x제곱이고 로그 4의 x네. 그렇진 않네. 자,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의 값이 10인 건 반드시 한 판 이용하기는 해야 할 것 같고, 그러니까 각각 알파 베타를 구하라는 얘기인 거니까 일단 우리의 할 일 y equal x가 그냥 나온 게 아닐 것이다 라는 거지. 안타깝네. 이게 1이 아니다. 그지? 그러니까 알파 알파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됐죠? 자, 그러면 좌표들 쓰다 보면 왔다리 갔다리 하다 보면 뭔가 알파 베타가 딱 겹치는 게 아마 뭐 내가 이쪽으로 갔을 때 x좌표랑 이쪽으로 갔을 때 x좌표가 다른 표현일 거야. 근데 y equal x니까 같은 걸로 붙여서 풀릴 가능성이 높지. 모르겠어. 해봐야지 뭐. 그지? 자, 일단 하나하나씩 해보자고. 점의 좌표를 그냥 착하게 밝혀주면 되는 거야. 자, 얘는 베타 콤마 x좌표가 베타니까 로그 4의 베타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찾는 게 이게 얘랑 같은 높이를 유지하는 거니까 아, 요 점에 y좌표가 로그 4의 베타고 y equal x 있으니까 당연히 여기가 로그 4의 베타가 될 것이다. 이 말인 거겠지. 좋아. 그러면 요 점의 좌표는 x좌표가 로그 4의 베타 콤마 2의 로그 4의 베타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야. 이제 끝난 것 같다 여기서. 자, 지수의 로그가 있으면 그냥 두지 않죠. 요거 두 개의 위치 바꾸는 거 맞지? 그러면 베타의 로그 4의 2는 2분의 1인 걸 알고 있지. 그러니까 요 점에 y좌표가 베타의 2분의 1제곱이야. 근데 y좌표 알파라고 했었는데 같다 이 말인 거지. Y에서 걸렸구나. 이렇게 가는 거라고. 그래서 양변 제곱해버리면 아, 베타는 알파 제곱이야. 자, 이제 써먹어야지. 두 개의 합이 10이라고 얘기했었잖아. 알파 플러스 베타니까 알파 플러스 알파 제곱이 12이네. 인수분해 잘 되게 생겼는데 얘는 마이너스 12, 3, 4, 마이너스 알파는 3 또는 마이너스 3인데 누가 봐도 저기는 뭐야, 알파가 양수에 있잖아. 그지? 그래서 알파는 얼마? 3이 된다라는 거야.
베타가 제곱이었죠. 그래서 베타는 9요. 그래서 두 개 더해주면요. 아니요. 두 개 곱해주면요. 27 이렇게 나온 건데 이런 건 좀 수준 있는 문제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y equal x가 나오면 무조건 결론이 여기서 나오게 돼 있어. 뭔가 x, y 같은 거니까. 괜히 준 게 아니잖아. 됐죠?